본인이 원하는 옷을 고를 수 있고 입을 수 있고 그래서 학교 가서 친구들을 만나고 이러면서 자존감이 충분히 높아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굉장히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. 한 달에 나오는 게 26만 9천 원 정도 먹고 사는 데도 사실 부족하거든요. 그중에 일부를 지금 피복비로 지원을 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. 아동들이 원하는 의류의 브랜드나 이런 거를 주지 못했을 때 좀 상실감이나 아니면 용돈을 모아서 사야 되는데 그러면 또 다른 것들을 포기해야 되는 상황이 오고 이러다 보니 속상해하는 부분들이 많죠. 지파운데이션 통해서 아동들이 여름 옷을 이렇게 딱 장만할 수 있고, 사실 제일 좋은 거는 현장 가가지고 아이들이 즐거워하고 본인들이 스스로 이런 것들을 고르는 모습들을 보면서 돈 걱정을 하지 않고 사줄 수 있다는 거에 만족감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. 나누고자 하는 그 마음, 그 마음을 실천해 주신 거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하고, 본인이 원하는 옷을 고를 수 있고 입을 수 있고 그래서 학교 가서 친구들을 만나고 이러면서 자존감이 충분히 높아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굉장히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. 고맙습니다.